장난? 이게 뭐야? 도대체 버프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이거? 아니 한 번 하면 됐지. 한 번 긴급 버프하고 또 긴급 버프를 해버리는 갓퍼세 짱입니다. 그래서 이 버프를 뭘 먹었냐, 이 내용을 보니까 이 능력자 광부 스킬을 쓸 때 폭탄이 나오죠. 그 폭탄이 배치 시간이 3초에서 무려 1초로 줄었답니다. 좀 크긴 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폭탄이 겁나 내려 터져가지고 안 죽었지만 이제는 능력자 광부 옆에 있는 것들 싹 다 처리할 수가 있다. 그냥 근처에 있는 짤짤이는 바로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버프를 먹고 이 좋아진 능력자 광부 이제야 좀 메타 카드가 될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일단 갑시다. 근데 솔직히 실질적인 문제는 별로 바뀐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메타 카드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되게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근데 너도 능광이네? 잠깐만, 벌써 메타 카드 됐냐 이거? 뭐지? 그랜드라 그런가 이거? 하긴 지금 또 버프 먹었으니까 한번 써볼만 하죠. 근데 스킬을 왜 쓴 거야 이거? 그러니까 스킬 이렇게 날려버린다니까. 스킬을 쓸 일도 별로 없고 써도 금방 수비가 잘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쓸 일이 별로 없다. 매우 안타까운 현실이죠. 자, 왼쪽 갑시다. 아무튼 꼭 능광덱이라고 능광으로 딜을 넣을 필요 없습니다. 저는 능력자 광부 박격포도 들고 왔거든요. 이건 그냥 박격포로 딜을 넣읍시다. 아니 수비합시다. 예. 잠깐만, 저 빅덱이면은 그냥 능광으로 수비하면 되잖아. 어? <laughs> 폭탄병 뭐야 이거? 해골덱 위치라도 잘 두시지. 이거 뭐지 이거는? 근데 이러면 또 폭탄 맞잖아. 잘 폭탄 맞을 순 없다. 저기 이따로 쓴 게 아닐 텐데. <laughs> 아무튼 피했어. 아무튼 우리 능광 살려. 어? 버프 먹었는데 살려야지. 바로 죽고요. 네. 짤짤한테 겁나 약하죠? 쓸 맛이 없어. 아, 지상의 인드 쓸 맛이 없다. 수비는 깔끔하게 좋습니다. 그래도 광부랑 시너지가 은근 좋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죠. 광부랑 쓰면은 바로 다 붙는다. 물론 광부가, 예, 능광 못 붙습니다. 잠깐만, 야. 아니 능광아 뭐하냐. <laughs> 아니 너 수비 카드야. 수비라도 해. 아니 제일 수비하러 간 거야 이거? <laughs> 어이가 없네. 박격포 한 들어가야겠다 이거. 지금 주카드인 능광에 바보짓 하니까 박격포라 딜 넣어야지 이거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멈춰보세요. 야야. 그냥 내가 어그로 못 끄는 건가? 내 어그로 실력이 좀 이상한 것 같긴 합니다. 이거는 그냥 통나무. 더두긴 아깝습니다. 타워피 똑같냐 왜? <laughs> 확실히 실력도 좀 있어야 되고 이 운바도 좀 있어야 된다. 아, 좀 애매한데 이건 일단 수비할게요. 수비하다가 좀 안 될 것 같으면 쫄티하고. 쫄티해야겠다 이거 바로. 바로 쫄티한 다음에 광부랑 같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뭐 그냥 해골. 아, 네, 광부랑 같이 들어가도 소용이 야야. 오늘 컨디션 좀 안 좋다. 오늘이 수비 실력 좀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잠깐만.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간데 근데? 이건 좀 심각하게 많이 들어간데 이거는?
나 이 정도까지는 몰랐지. 아, 제가 능광 바로 맞춰 잡아 그냥. 아, 저도. 자, 능광 거의 다 죽어버렸지만 일단은 광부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몰라요 이거. 그렇지. 아, 딸피도 잘 막네. 딸피라고 대충 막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 상대는 아닙니다. 잠깐만요. 박격포 수비. 자, 능쪽 광부 대기. 일단은 파볼로 기차 맞춰 바로 잡고요. 그리고 능광 있습니다. 근데 위치가 조금 심상치가 않네요. 위치 좀 잘못 둔 느낌이고, 뭐 어찌됐든 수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야, 반대쪽? 오케이. 야, 상대가 더 잘 쓰는데 이거? 여러분 상대 플레이 보고 배우십시오. 다 박격포 한 번 더. 또 이러면은 뭐 잘 나오죠 역시. 아, 맨날 똑같습니다. 야야, 그렇지. 박격포 붙자. 그렇지. 나이스. 야, 잘못하면은 이거 타워에 맞춰 들어갈 뻔했네 이거. 개 위험하네 이거. 빨리 잡아 쟤. 아, 한 대 또 맞았네. 일단 이거 가봤자 미니페카 나올 거지만 일단 들어갈게요. 가드네. 오케이. 뭐 가드 오히려 좋아. 통나무 각도 만들어줬고요 이거. 잠깐만, 이거는 일단 미니페카 때문에 이쪽에 둡시다. 그래, 맞춰도 있구나. 그렇지, 수비 나쁘지 않아. 이길 수 있겠다 이거. 그렇지, 능광은 별로 한 게 없지만 나머지 카드들이 워낙 수비가 좋다. 이거는 그냥 파벌질. 오케이, 오케이. 타워 붙자. 타워 할 수 있다. 아이, 끝내, 끝내, 끝내. 광부 딜 넣어 그냥. 자, 광부 마무리 가야죠. 하나, 한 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기면 된다. 근데 겁나 빡세네. 뭐냐 이거? 뭘로 이긴 거야 이거? 지금 뭐 거의 박격포로 이겼죠? 능광은 한 게 없습니다. 이번 좀 능광으로 이겨봅시다. 뭐 마음대로 되겠냐 그게. 그냥 가. <laughs> 자이언트. 지금 아까부터 지상 빅덱 나오는데 이거 오히려 좋아. 일단은 빅덱 같은 경우는 이 능광이 아주 밥도둑이죠. 근데 일법 같은 거 나오면은 조금 거시기 합니다. 안 나오네요. 오케이. 자, 통나무. 저게 자무덤 아니야 이거? 무덤이면은 통나무를 왜 뺐냐? 공격 가 그냥. 이건 이제 광부랑 같이 갑시다. 딱 광부 먼저 쓴 다음에 바로 스킬. 오, 야, 타이밍 지렸다 이거는. 어? 야, 이 붙는데 타워? <laughs> 제가 눈덩이 넉백 안 되지. 그렇지, 버프 먹었어 이거. 설마? 바로 터져버리기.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넉백 버프가 이거 살렸다 이거는. 이거 넉백 됐으면은 다 못 터뜨렸거든요 이거. 상대도 엘스가 있긴 있었을 겁니다. 잠깐만, 이 수비. 뭐야. 파스 뭐냐? 파스 좋은데? <laughs> 범위가 생각보다 큰데 이거? 자, 통나무까지 굴리면은 완벽한 수비.
는 아니고. 뭐 아무튼 이겼네 이거는. <laughs> 근데 능광이 이런 또 반전 모먼트가 있습니다. 물론 이 반전은 보여주기가 더럽게 힘들다. 예. 이번 이제 수비할 건데 수비는 어렵진 않을 거예요 솔직히. 아, 머스킷병은 좀 애만데. 가자 그냥. 일단 머스킷병 무덤 수비 써야 돼. 저거는 버려. <laughs> 능광은 가차없이 버려야 된다. 예, 저걸 지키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말 안 해도 능광을 지키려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런 뭐 바보 같은 카드를 누가 지키겠습니다만, 잠깐만 일단 수비. 통나무. 뭐야, 무덤이 좀 위력이 약한데? <laughs> 너프 먹어 그런가 이거? 이렇게 약해 보이냐 무덤? 아, 역시 이래서 무덤도 나라가 가긴 했어. 자, 이제 수비도 하는데 이건 이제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 해골이랑 광부 있고 우리 갓통나무 있어요. 솔직히 무덤 수비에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되긴 된다. 어거지로 하면 돼 그냥. 야야야, 통나무, 통나무. 이제 한 마리 더 맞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거는. 하지만 어쨌든 깔끔한 수비. 오케이, 능력자 광부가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쓸 수는 있습니다. 오케이, 막판 질러보자. 자, 아까처럼 붙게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계속 될 수도 있어 이거. 모르는 겁니다 게임은. 일단은 상대방 겁나 여유롭네요. 잠깐만, 여유로운 척 이모티콘은 이게 직방이지. 아이 잠깐만 야. <laughs> 일단 푸세요. 넌 끝났다. 야, 잠깐만 야. <laughs> 바로 호그 들어오냐 이거? 아니 호그 임티 쓰자마자 뭐야 이 자식. 어떻게 알았어? 일단 뭐 수비 내죠. 오케이. 한 번 더. 너의 미래야 이거. 일단 이번에도 능력자 광부 이 공격을 보여줄 텐데 일단은 광부 먼저. 이러면은 <laughs> 예측 통나무 간다. 밑딘. 아, 아니 할 거면 예측할 거면 빨리 둬야지 뭐야 이거. 이거는 파볼 쓸 게 이거밖에 없죠. 설마 이거 맞겠냐? 안 맞죠. 나이스. 뭐 어쨌든 수비가 대충 되게 됐습니다. 엘릭서 정제소 어쨌든 견제가 되긴 됐어요. 박격포랑 갈게요. 어차피 호그 와도 능력자 광부 있습니다. 뭐냐? 번개를 써버리네 이거. 박격포만 돼 번개 이거? 자, 앞 광부 들어간 다음에 아까처럼 똑같이 갑니다 이거. 유닛 두면은 바로 광부 들어가는 거예요. 잠깐만. 저 푸세 뭐냐? 잠깐만. 푸세한테 어그로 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야야야야. 그렇지. 일단 통나무 각은 안 좋네? 해골 한 마리. 아, 그래 좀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자, 좀만 더, 좀만 더. 해골 한 마리만 없었더라면 겁나 들어갔다 이거 솔직히. 자, 이것도 일단 번개 각을 잡을 수 있거든요 상대가. 이거는 파볼이랑 같이 들어갑니다. 미니페가 줄 거예요 분명. 나이스. 미패도 잡고 엘종도 잡고 일석삼조 2조. 이거는 뭐 통나무를 안 쓸 이유 없습니다. 상대 고통 없잖아 어차피. 그렇지. 아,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언제까지 들어오시려고 이거.
자, 한 번 더. 자, 스킬 바로. 바로. 그렇지. 일단 미패는 해골로만 수비 가능하고 상대 이제 이걸 수비 못할거든요. 해골 예측? 아니네. 오케이. 어쨌든 데미 들어가. 어쨌든 터져버렸다. 야, 나이스. 뭐야 이거. 전략 좋은데? 상대 랭커가 아니라 그런가 이거? 아무튼 여러분도 대부분은 랭커 아닐 거기 때문에 이 전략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랭커 신분은 뭐 알아서 어차피 랭커니까 잘 이기겠죠. 아, 그래서 능력자 강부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쓰십시오. 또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졌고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도 능광 도전해 보십시오. 물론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 예. 지면은 뭐 별 수 없고.